안녕하세요. ICT디바이스 판교팹입니다. 오늘은 스트릭에서 신청해주신 미니 마사지기 시제품 제작 영상입니다. 제품 제작은 스트라타시스사의 Objet 오백 장비를 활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 시작해볼까요? 먼저 데이터 준비 과정이 필요하겠죠? 제작하고자 하는 모델링 데이터를 소프트웨어에 배치해줍니다. 배치가 완료되었으면 데이터를 장비에 옮겨주고 프린터에게 일을 시켜볼까요? Objet 오백 장비는 MJP 방식의 프린터로 액상 소재를 분사하여 유브이로 경화시키는 방식의 장비입니다. 잘 만들고 있다니 기특하네요. 좀 더 만드는 걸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된 아이들을 조심스레 플랫폼에서 떼줍니다. 팔이 너무 보여서 좀 부끄럽네요. 허허. 고압수로 목욕을 진행해 줄게요. 서포트라는 때를 시원하게 날려줍니다. 보기에도 시원해 보이시죠? 카메라 렌즈가 뿌얘질 때까지 여기저기 쏴줍니다. 그러다가 손에 맞으면 아프더라고요. 혹시 경험하고 싶으신 분은 판교팹으로 와주세요. 직접 쏴드리겠습니다. 목욕을 완료하였지만 아직 사이사이에 껴있는 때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손수 제거해 주도록 합니다. 자, 감상하실게요.
이제 요 아이들을 조립해 보겠습니다. 자, 하나씩 잘 끼워 넣어줍니다. 어이쿠, 놓칠 뻔했네요. 이렇게 조립까지 잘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시제품 제작 과정은 어떻게 보셨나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또는 문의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